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이 이 세상에 감동을 받지 못할 일들이 많은 것이지만 우리는 남편의 감동을 기다리고 아내의 감동을 기다리다가 아니요. 하나님을 통해서 와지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는 감동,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오는 감동, 하나님의 구원의 행위와 역사를 통해서 오는 감동, 이 감동이 말이에요. 이게 세상에 맛보지 못한 감동이거든. 그러니까 다른 것에서 삶이 무미건조하고 말이에요. 피곤하고 어려워도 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행하신 과거에 있던 애굽에 들어가고 홍해를 건너고 말이에요. 요단을 건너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읽으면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주님의 이야기, 초대교회의 성령이 역사하신 이야기를 읽으면서 그 이야기만 읽어도 감동이 되어지는데 결국 그 사건이 오늘 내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이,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이야기가 내 얘기 속에서 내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감동이 생기기 시작하면 예수는 그 맛을 믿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 맛이 없는 거니까 자꾸 뭘 자꾸 찾는 거예요. 자꾸 이상한 걸 찾는 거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감동을 느낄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정말 그 성호를 받들어 찬양하며 고백하며 그러면서 감동하는, 이게 신앙생활의 진정한 맛인데 이거 없으니까 자꾸 뭘 세상의 가시적인 것과 현실적인 것을 통해서 그래서 감동을 얻으려고. 근데 그 감동은 여전히 세상 사람이 그 사람들도 그것 때문에 감동하는 거야. 그것 때문에 나도 감동하면 이건 이건 감동의 본질이 아니야. 오늘 새벽에는 여기 산상성에 오시는 분들이야 오죽 교회에 충성하시는 분들이고 믿음의 생활 잘하려고 하는 분들이 오시지, 이 먼 데까지 자기 교회도 아닌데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이 무슨 신앙생활을 여러분들 교회에 문제가 있으시겠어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일으킨 트러블 메이커예요? 아닐 거라고요. 그러나 시몬이 예수님을 청해 놓았을 때 바리새인 시몬이, 야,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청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 예수님 생애에 그런 환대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그런데 주님이 그날 시몬에게, 시몬아, 내가 너에게 고맙지만 너에게 그래도 할 말이 있다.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어. 거기에 좀 관심을 가져보자. 주님이 오늘 은혜를 사모하고 열심히 우리 목회자들도 목회하고 있는데 주님이 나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없으실까? 잘해. 못해서가 아니야. 너 잘하고 있는데 내가 요건 꼭 한마디 하고 싶다. 너 혹시 상처받을지 모르는데. 장로님이 충성하고 권사님 충성하는데 목사님들이 내가 당신에게 장로님 정말 고마워요. 정말 헌신해서 고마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 한마디 좀 해주고 싶어요. 우리가 하나님께만 내 마음을 쏟아놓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게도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제가 뭐 고칠 것 없겠어요. 제게 하실 말씀 좀 해주세요. 그런 자세로 한번 마음을 열어보자. 오늘 새벽에 말씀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상에 각종 시험에 잘 패스하려고 그러고 좋은 평가를 받으려고 하는데 우린 진짜 하나님의 시험 준비를 잘 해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 문제를 주실 때 시험을 잘 풀어야 된다. 근데 하나님은 시험을 아무에게나 주시는 게 아니라 우수한 사람에게 시험을 받을 사람으로 하나님이 선발하시고, 우선 먼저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의 시험에 뽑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근데 그 시험은 하나님의 시험이니까 편안하고 좋고 환대받고 우대받고 그게 아니고 어떨 때는 마귀의 시험보다 더 불같은 시험이다. 더 생명의 위기를 당하고 겉으로 보면 더, 더 시련과 고난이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잡아 바치라고 하신 하나님의 시험, 아브라함이 잘 패스하지 않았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과 성공을 일으켜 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때로 하나님이 내가 나됨을, 내가 나를 섬기는 신앙의 사람들의 모형으로, 모델로 삼고 싶은데 너 고난의 길이지만 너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한번 입증해 보일 수 있겠어? 그럴 때 주님이, 주님 그때 저를 써주시옵소서. 가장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희생해야 될 일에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험에 패스해야 된다. 하나님의 시험은 왜 패스해야 되냐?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잡아 죽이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급한 소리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알았어, 알았어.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다. 하나님이 그것 보고서 아브라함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입니까? 아니, 하나님은 다 아시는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이 녀석은 자식을 잡아 바치려도 바칠 녀석이다. 알고 계시지만 왜 그리하셨을까? 아브라함 스스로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어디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는 자신도 몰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다 주님을 사랑하고 싶고 사랑합니다. 그런데 어디까지 얼만큼 사랑하지는 그 상황에 처해봐야 알아요. 그 상황에 가보지 않으면 몰라. 마음으로는 다 알 것 같아. 저도 성전을 건축한다고 그랬더니요, 교회가 결정을 다 한 거야. 거의 많은 사람들이 이전하고 건축하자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이제 헌금 작정을 합시다. 대지 헌금 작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막상 대지를 물색하고 다니는 거야. 그런데 슬슬슬슬 거기서부터 제동이 걸리는 거야. 못하겠다는 거야. 아, 그거 지금 시기가 안 맞다는 거야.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그런데 자기들이 다 결정한 사람들이야. 그런데 어렵겠다는 거야. 그전에는 뭐 해볼 것 같았는데 막상 예산이 서지고 막상 구체적인 계획이 들어가니까 이게 만만한 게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발목을 잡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것 같아요. 지금 산상성회에 와 있는 이 시간에는 그저 다 주님께 충성할 것 같아요. 근데 막상 가보면 또 다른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중심을 하나님이 몰라서 너 어떠는지 보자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것보다 너 스스로 네가 나를 얼마큼 사랑하는지 네가 너를 확인해봐. 너 자식도 바칠 수 있니? 그 불합리한 요구이고 명령인데 하나님 스스로가 약속을 깨뜨려버리는 것 같이 따지려면 얼마든지 이론적으로 하나님께 따질 수 있는 소지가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일을 진행하고 칼을 들이대고 아들을 정말 죽일 결심을 하고 죽이는 데까지 갔을 때 아브라함 스스로 자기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 여기까지도 하나님 사랑할 수 있네. 둘째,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아들을 잡아 바치는 희생을 하는 아브라함 그 사람만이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여지없이 십자가에 달아 죽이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진짜 안단 말이에요. 진짜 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연습시키셨지만 하나님은 실천하셨어요. 네가 내 사랑을 알려고 하면 그거 조금 비슷하게 근처에 경험이라도 해보고 가슴이라도 한번 쓸어본 사람이 아니면 내가 아들을 외면해버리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짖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부르짖는 그 아들을 보고도 외면해버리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기 위하여 아들을 포기하는 내 마음을 너희가 알겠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케 하려고, 하나님의 사랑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실 때 우리 이 시험을 잘 패스해야 된다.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낮에 한 거거든요. 이제 우리가 다시 베델로 왔어요. 이제 오늘 저녁 설교를 해야 되거든. 여덟 시 반이네. 그래도 여러분 수지 맞은 줄 아십시오. 내가 한 삼십여 분 동안에, 삼십여 분 동안에 지금 육 일 동안 한 걸 했거든. 이런 줄 알았으면 일곱 번 다 참여하신 분들은 아, 그냥 마지막 시간에 올 걸 핵심 정리 딱 해주는데. 내가 그래서 첫날 이 얘기를 안 했죠. 이 얘기를 하면 안 올 것 같아 보니까. 근데 또 여러분 들어보셨지만 그래도 또 조금 또 조금 다르잖아요. 정리가 됐지만 내용은 그렇지만 그래도 또 조금 또 또 딴 얘기도 좀 있었고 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또 후회하지 마십시오. 아, 저렇게 해줄 거면 그냥 하루에 다 하고 가지 뭐하러 이틀 이틀 삼 일씩 비용도 많이, 많이 나오고 그런가 그러지 마시고. 자, 오늘 말씀은 어제 저녁의 말씀에서 직접적으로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건 뭐냐? 정말 그리스도인은 뭐냐? 하나님의 감동을 느낄 줄 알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는 그 재미로 믿음의 생활하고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걷는 겁니다. 이게 없다면, 이게 예배를 통해서 오지 않고 주일 예배를 통해서 못 오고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못 오고 기도할 때도 감동이 안 오고 찬양대의 찬양을 통해서 못 오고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의 감동을 느낄 수 없다면 우리 신앙생활은 그냥 허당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딴 것 때문에 에너지가 오는 게 아니야. 뭐 웃어가지고 뭐가 뭐 무슨 뭐, 뭐 암을 고치고 하는 우리는 그런 그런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최고의 감정의 고조가 되어졌을 때 와지는 감동으로부터 오는 에너지인데 그 감동도 예수를 무슨 자연경관, 인간의 감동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감동하시는 성령의 파도가 우리의 감동을 주니까 우리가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거야. 네? 어떻게 이 감동을 말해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야. 야, 이런 게 다 있어. 느껴본 자가 아니면 모르는 거야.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맛인데, 자, 이 감동을 느끼기 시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성령의 감동, 하나님의 감동하심의 그 재미와 그 능력과 그 역사, 그 경험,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그 다음에 와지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무언가 하면 이렇게 날 감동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께 나도 감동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감동케 하는 사람이야. 세상은 내 아내를 감동시키라고 얘기하고 고객을 감동시키라고 말하고 정치인들에게는 시민을 감동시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감동케. 근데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감동케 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주일날 한 번 나와가지고 하나님이 감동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럼 하나님 감동을 잘 시키려면 주일날 한 번 나오는 게 낫겠어요? 새벽기도도 매일 나오는 게 낫겠어요? 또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시는데, 아 그냥 제가 저를 자꾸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 저 목사는 뭘 질문 밑에 자꾸 복선을 깔아가지고 저를 질문했다가 본전도 못 찾아 그러지 마시고 어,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한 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에게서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시겠어요? 매일 와서 예배드리는 사람에게 감동을 받으시겠어요?
매일 와서 예배드리는
그럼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기도를 십 분 하는 사람에게 감동을 받으시겠어요? 기도를 한 시간 하는 사람에게 감동을 받으시겠어요?
한 시간 안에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거야. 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돼? 감동해야 돼.
감동
하나님이 나를 감동시키셨는데 감동을 받고 보니까 너무나 너무나 좋은데, 하나님 내가 열 번 나를 감동을 해주셨는데 나도 하나님을 좀 기쁘시게 해드리고 좀 하나님 감동하게 해드릴 게 없을까? 그런데 내가 지혜를 얻었으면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해야 돼요.
알면서도 안 하면 뭐라고 해요? 아주 괘씸한 거야. 모르고 못하는 건 그냥 깨우쳐주면 돼. 알면서도 안 하는 거야, 얄밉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음악을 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악 전문가가 있어요. 아주 소리만 한번 딱 들으면 발성이 어떻게 되는지 저게 뭐 어떻게 되는지 딱 아는 음악 교수가 앉아있는 데서 하는 사람 그 앞에서 그 음악 교수를 감동시키는 게 쉽겠어요? 아니면은 저 시골에 있으면서 합창이라는 걸 들어보지도 못하고 뭐 노래를 잘 모르는데 어 이거 가지고 뭐 악기도 움직이고 막 이래가지고 그런 청중을 감동시키는 게 쉽겠어요? 그걸 지금 당신이 강남 지방에 와서 집회한다는 걸 모르는 모양인데 인천에서 집회하는 줄 아느냐고 그렇게 물으실지 몰라. 자, 근데요, 제가 군목으로 있을 때 제 동생이 사병으로 이제 군대를 갔고 저는 군목으로 군대를 갔어요. 어, 우리 동생이 아 인제 원통이라는 곳에, 예? 그때 말로 하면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에서 못 산다는 바로 그 원통에 십칠 년대에 갔어. 십칠 년대. 그때만 해도 그때만 해도 천구백팔십 년대, 칠십 년대 말, 팔십 년대 들어오니까 거기 원통 한번 가려면 힘든 거야. 근데요, 제가 이제 한번 면회를 갔어요. 제가 군, 군목으로 있으니까 조금 그래도 시간을 낼 수 있어서 한번 우리 동생을 찾아갔어요. 여기 부대. 그 위병소에 불러내고 이제 외박을 하루 시켜가지고 나와서 데리고 있는데 부대로 다시 돌려보낼 쯤 되는데 그 녀석이 그래요. 제 동생이. 형, 얼마 안 있으면 어머니 생신이잖아. 나는 생신도 다시 잊어버렸는데 생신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녀석이 이런 녀석이 아닌데 이게 군대를 가니까 철을 놔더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아 그렇구나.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구나. 그랬는데 저를 보고 부탁을 해요. 형, 어머니 생신인데 말이야. 나는 뭐 사병이니까 휴가도 못 나갈 텐데 형 혹시 나갈 수 있으면 그러면 어머니 생신 기념으로 어, 시계를 하나 사다 드리래. 근데 군대 피엑스에스 그때 이제 시티즌 시계, 오리엔트 시계 이런 게 막 한창 나올 때예요. 예? 시티즌 오리엔트 이름 들어보셨어요? 이걸 아는 분들은 연세를 좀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하실 거 없어요. 어, 나 그거 알아. 그래, 그래, 그랬다. 이거 벌써 벌써 세월이 많이 갔다는 얘기야. 이게 뭔 얘기야? 이래야 좋은 거예요. 근데 그래서 하나 사다가 그 뭐 피엑스에서 나오는 시계가 뭐 오죽하겠어요. 그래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근데 나도 나갈지 모르겠다. 내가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하여튼 내가 그때 안 나가더라도 후에라도 뭐 좀 뵐 수 있으면 내가 전해드리지. 그럼 시계값은? 그랬더니 아, 형이 좀 하라 이거야. 형은 장교고 그러니까 형이 좀 하고 자기가 나중에 갚겠대. 또 형 주제에 또 안 할 수 있어요? 생각은 지가 했지만 그래도 기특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서 그, 그 당시에 피엑스에 가가지고 시계를 하나 사놨어요. 여자아이 시계를 하나 사가지고 그때는 못 가고 그 후에 얼마 뒤에 가서 이제 어머님을 뵙고 얘기했어요. 어머니, 이거 당신 둘째 아들이 말이야. 막내 아들이 이 녀석이 철이 나가지고 어머니 선물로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드렸어요. 우리 어머니가 풀어보시더라고요.